정리하면 강도는 자기가 사무라이를 죽였다. 부인은 자기가 남편을 죽였다. 그 사무라이는 자기 스스로 자결했다. 라고 하는 참 어안이 벙벙한 상황이죠. 이 소설은 아쿠타가와 작가의 다른 작품인 라쇼몽과 내용이 섞인 채로 각색돼가지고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의 영화로 만들어졌고 제목은 이제 라쇼몽이라고 지어졌어요. 이 영화입니다. 이 영화 제목과 스토리를 따서 붙여진 사회 현상의 이름이 바로 라쇼몽 효과입니다. 내 입장에서는 틀림없는 진실을 말한 거지만 같은 상황에 있었던 여러 사람들의 말과 교차 비교를 해보면 전혀 엉뚱한 소리가 되는 경우를 뜻하는 거예요. 내 입장에서의 진실이라는 게 얼마나 상대적인지와 또 동일한 사건에 대해 서로 다른 입장으로 해석하면서 본질 자체를 다르게 인식해버리는 그런 현상을 이루는 겁니다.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현재의 나를 정당화하기 위해 재구성하는 기억이라는 것도 될 것 같아요.